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통합상담이라는 이 큰 주제 또는 이러한 큰 것으로 그 저희가 공식적으로 강의도 하고 또 인정도 받고 평가를 받으려면 나름대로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어떤 관점에서 통합상담이 가능할까, 그걸 조금 설명해 드리고 짚고 넘어가자고요. 왜냐하면 여러분 공부하셨을 때 모든 상담이 어마어마하게 큰 이론, 어마어마하게 자기 나름대로 독자적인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배우는 것도 힘이 들었고, 이걸 배우면은 또 다른 걸 또 배우고 이렇게 계속 연속해 왔는데, 이걸 과연 통합할 수 있느냐, 통합한다면 어떻게 해야 가능한가, 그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저는 그래서 이것을 하는데, 아, 결론은 전체를 다 모아보니까 이것을 이론, 이론을 정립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뭐냐면 전체 우리의 상담의 내용, 이론, 조직, 그 시스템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알맹이만 뽑아서 이것을 모으면 이게 통합이 아닐까 생각했던 거예요. 음. 자, 여러분 알고 있는 상담, 상담 기법 뭐가 있죠? 한번, 한번 좀 우리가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시면, 또는 배워, 인지치료,
인지, 정신력,
정신, 게슈탈트, 게슈탈트, 엔엘피, 애니어그램, <laughs> 교류분석,
게슈탈트, 음, 어, 응? 그, 음, 음, 음,
제일 죄송한데 이야기.
가계도,
음, 미술치료.
미술.
어, 아니, 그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 선생님께서는 그걸 쭉 이렇게 흐름을 알고 계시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어디가 이러한 것들을 다 모으게 되면은 상담은 어떤 특징으로 일단 유획할 수 있을까, 어떻게 기능, 해석할 수 있을까라는 점인데요. 음, 저는 여러분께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하는 그 일, 저희가 하는 정체성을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죠? 저희가 어떤 것을 종사하고 어떤 연구를 하고 어떤 걸 지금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마음, 사람의 마음을
음, 그보다 조금 더, 더 이렇게 공식화된 걸로 표현을 해본다면,
내담자의 심리적 어려움을
음, 음.
정신적 문제를
아니, 아니, 좋아, 좋습니다. 근데 너무 안에 들어갔다는 말씀이에요, 제 말씀은. 그렇게 뭐 인간, 정신, 우리 이런 하는 일을,
경청. 먼저 들어줘야지.
아니, 그런 것들을 하는 우리는 어떤 정체성이다, 뭐, 뭘 한다? 뭘 연구한다?
사랑, 인간.
내면
제가, 네? 아, 제가, 제가 적으면, 아, 그럴 거니까.
심상.
심리상담과 심리치료. 음, 기억하세요. 음. 우리가 어떤 지금 다양성을 배워도 원래 우리가 어떤 소속이고 무엇 하는 사람들입니까 하면 이 얘기를 하실 수 있어야 돼, 앞으로. 이게 그냥 일반 사회적으로 알고 있는 서로의 약속이에요. 음. 근데 이걸 놔두고 우리는 뭐, 뭐 인간을 치료한다, 뭐 무슨 뭐, 뭐 미술 인지하잖아요. 못 알아들으세요. 그런데 심리상담입니다. 또는 심리치료입니다면, 아, 이렇게 조금, 이제는 이거 하면은 이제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요. 아, 우리가 선생님 뭐 하시는 분입니까? 하게 되면 저희는 심리상담입니다. 뭐 심리치료를 합니다면, 아, 그러세요. 하지. 그게 뭡니까? 이게 이제 조금씩 줄어드는 거지. 음. 근데 인지를 얘기하잖아요. <laughs> 안 돼. 음. 뭐 미술을 얘기하잖아요. 미술이 어떻다고? 미술 치료라고, 미술 치료가 뭐 이렇게 아직은 거기까지는 보편화가 안 돼 있는데, 우리가 하는 정체성, 족보를 얘기하려면 무엇을 공부해도 우리는 성질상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다. 꼭 기억을 하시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와 같이 우리가 인식하고 있어야, 그러면 여기서 뭘 합니까 하면은 상담을 합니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상담을 합니다만 말로 나와도 또 오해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렇죠? 상담이 우리가 쓰는 고유한 게 아니에요, 이 단어가. 네? 아, 보세요. 그 상담도 그, 어, 대출 상담. 예, 또, 어, 뭐, 어, 뭐, <laughs> 뭐 진로 상담 있죠?
진로
상담을 우리가 고유한 것처럼, 아, 상담은 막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저 양반이 무슨 얘기하나 그러는 거예요.
너무 거창하게.
이해됐죠? 이걸 오히려 기본을 잘 알으셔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공부할 때는 대충 얘기해도 이게 문제가 안 되고 누가 지적을 않지만, 실습하거나 필드에 나가면 누구를 만나죠? 일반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철저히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순서대로 기억하는 일이 중요하고라는 거예요. 자, 예컨대 우리가 이제 오는 사람을 내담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어떤 분은 또 고객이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그게, 이게 정확하게 우리가 조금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어, 그렇게도 얘기를 써놔면 이게 혼란스러운데 절대 그렇게만. 고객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오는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그, 글쎄, 그, 그러니까. 뭐 그냥, 그냥 흔하게 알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중요하구라는 거예요. 항상 앞으로는 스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이 부분이 이렇게 입력되어 있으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내담자를 만나면 이렇게 표현한 거지, 저희가 고객을 만나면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지. 음? 음.
그 고객 내담자라는 것은 상담하는 장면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상담이 뭡니까? 라는 이 공부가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기본적인 것부터 짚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이 공부 차원에서는 그렇게 그닥 이런 중요성을 모르지만 내담자나 일반인을 대상으로 우리가 우리를 소개하고 이제 치료를 하려면 오게 되면은 그분들이 가만히 앉아있고 우리는 막 가서 치료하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어떻게 되죠?
그대로 와야지.
자, 막상 만나잖아요. 만나면 사람과 사람이 만나기 때문에 거기서 벌어지는 일을 우리가 공부하는 식으로는 안 돼요. 그럼 어떤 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사람이 처음에 내담자도 사람인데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예를 들면?
탐색.
어, 아니, 잘 맞추셨어요. 근데 어떤 방식으로 탐색?
자기
어떻게 탐색? 또는 내담자는 어떤 심정, 어떤 입장?
내담자가 요구를 정확하게 인지를 바로 해버려야지.
근데 다 모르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그게 중요한 건데.
응?
그러니까 내담자가 와도 문제가 뭔지를 모르고 오는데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응, 그래. 응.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을 대비하는 것들이 그, 그렇게 막 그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들어보세요. 음. 뭐 하시는 분입니까? 라는 심정이에요. 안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이 아, 거기 가면 뭐 하고 뭐 이렇게 정보가 환하고 오는 게 아니에요. 아직. 뭐 유명하다고 그러고 티비 몇 번 보고 이제 거기 간다고 결정을 했지만 막상 직접 가게 되면 그런 마음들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어떤 마음? 과연 이게 뭐 하는 곳일까? 그게 이게 일, 내담자 심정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돼, 앞으로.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내담자가 그 다음에 궁금해하거나 원하는 건 뭘까요? 아까 어떤 분이 좀 비슷하게 얘기를 하셨다고.
아니, 해결을 위해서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딱 안 되더라고.
아주 좋은 말씀이에요. 그걸, 그걸 딱 그냥 간략하게 표현하면 뭐 어떻게 표현해야 맞죠?
알아차려.
내가 여기서 과연 치유가 될까? 음. 자, 세 번째 생각은 뭘까요?
세 번째?
음.
내 마음을 알까? 문제 해결할 수 있어.
그것도 일부분의 내담자예요.
네.
무슨 말씀이냐면 내 마음을 알까, 내 마음을 내가 공유할까, 내 마음을 어, 잘 이렇게 의사소통할까 있죠. 그 목적 하나로만 내담자 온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그렇죠.
그건 일부의 일부.
그것만 냅다 공부하시고 훈련하시면 큰 코 다쳐요. 왜? 전반적인 우리 사회에서 우리를 찾는 사람 또는 원하는 사람의 니즈, 원하는 정확히 알아야 돼. 그럼 뭐예요? 그걸 한, 한마디로 해서 그건 그래서 마음은 알까? 이렇게 그걸로 대표적이면 안 되고 전체가 아우러지는 걸로 표현해야 돼. 그래.
방향이 나랑 맞을까?
응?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저 사람이 상담을 할 때 저도 이제 생각하고 가잖아요. 저희 아이들 많이 다녀봤으니까 제가 원하는 방향과 방법대로 저 사람이 끌어줄 수 있을까?
응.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라고 말씀을 하시면 그것도 일부예요.
내가
오는 사람이 전부 그 생각으로 온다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그것도 일부예요.
그치, 그건 맞아.
그럼 포괄적인 걸 먼저 아셔야 돼요. 그게 뭐냐고요?
내가 믿고 말해도 되는지.
아니 아니 내담자 입장, 상담자 말고.
내,
신뢰할, 신뢰할 수 있나?
내가 신뢰.
음.
내가 뭘 얘기를 하던 간에 상, 저기 상담자가 나를 내가 믿고 모든 걸 다 얘기를 해줄 수, 할 수 있는지.
음. 음. 아주 좋아요. 그런데 그것도 일부예요. 그것도.
근데 제가 A라고 말하는데 B라고 얘기하면 진짜 화나더라고요. 방향이 똑같아.
아니 그러니까 잠깐 잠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아까도 제가 우리가 하는 일을 뭐죠 했을 때 알 것 같으면서도 애매하고 이랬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일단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알고 계시라고요. 이와 같이 오면 내담자가 우리에게 기대하거나 원하는 것을 딱 통합적으로 하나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해라면 딱 뭐라고요?
해답? 네.
내 얘기를 이렇게 잘 들어줄까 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것들은 다 일부예요. 이걸 다 모으면 딱 하나로 표현한다면
공감.
공감도 그 일부라고.
일부예요. 그 뭐야, 선생님.
음.
욕구,
그걸 전체를 모아서 딱 하나로 표현을 해야 된다면 뭐?
욕구.
욕구지.
무슨 욕구?
해결 욕구 아니에요?
치료, 치료, 완치할 수.
그거예요. 무슨 얘기냐? 치유가 될까라는 점이에요. 이 분에게 또는 여기, 어, 여기에서 내가 과연 치유가 될까? 이렇게 전체가 모든 그, 그, 이 아래는 다 일부랑 이해되셨죠?
네.
그, 그렇게 일단은 그 줄기를 이렇게 이해를 하시라는 거예요, 먼저. 음. 그 다음 여기 세 가지가 만약에 어떤 식으로 소화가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떤 단계로 내려가는 게 예상이 됨? 그 다음 코스가, 그 다음 내담자가 원하는 것, 또 그 다음 아래 될 게 뭐?
방법이지. 어떻게 치료를 가고 어떠한 방법을 이제 얘기를 해야죠. 계획을. 아니에요?
그게 내담자 입장 궁금하죠.
그러니까 내담자 입장.
어, 어떤 사람이고 뭐 이렇게 얘기를 좀 이해가 됐죠?
예, 예.
그러면 점차 궁금증이 나오는 방향성이 그거예요. 그러면 여, 어떻게 치료합니까? 또는 이게 어, 치료를 너무 상상을 못 하겠는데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러한 요, 요구나 질문이나 원하는 것을 다 시원하게 누가 해결해 줘야 된다?
저희 돼요, 저희. 그러려면 상담하러 갈 때 뭐 인지니 무슨 무식이니 이런 공부를 하고 딱 내담자가 앉는 게 아니고 오늘 이런 공부한 것들이죠. 그걸 점검하고 가서 앉으시지. 그게 현실이에요. 응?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내담자의 만족도라고 말씀하셨던 부분하고 치유라는 부분하고 맥이 같은 거야, 이게. 결론은. 그러니까 만약에 근데 내담자 만족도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치유에 대한 유무, 치유에 대한 만족도가 판가름 나는 중요한 거구나. 자, 만약에 내담자 만족도라고 하면 현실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요. 치유가 아니라 치유가 안 됐는데 내담자가 만족하는 케이스도 생기고요. 이해되시죠? 치유가 됐는데 내담자가 만족을 안 하는 케이스도 생기잖아요. 이게 대혼란이 오고 뭐가 뭔지 모르고 내가 어느 쪽으로 계속 매진해야 되는지 또 그것도 문제가 발생해요. 내가 내담자 만족도에 포커스를 두면 뭐 어디에 포커스 해야 돼요? 오로지 치유예요. 내담자가 오해를 하든 내담자가 만족하지 않든 나는 계속 치유하는 걸 업그레이드하고 올리고 그 공부를 하는 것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전문성이고 이것에 대한 내 의미다. 이걸 확고히 하시라는. 자, 어느 분 저기 여기 생수 한 컵만 좀 물 좀. 음. 음. 자, 일단 여기까지 내용 중에서 혹시 질문 또는 같이 토의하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요? 네? 지금까지 한 말씀에서 궁금한 점이 있나요? 그 얘기가 뭐냐면 한 일 분 쉬었다는 뜻이에요. 제가 지금 물도 마시고. <laughs> 음. 아까 스님 말씀대로 우리가 프로가 돼야 되느냐 말씀? 맞죠? 프로가 돼야 되죠. 근데 이 우리 프로는 어떤 비즈니스나 목표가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그걸로 프로가 아니라는 점이잖아요. 그걸 꼭 기억하세요. 만약에 우리가 이 비즈니스로 성공하는 것을 위해서 이걸 한다고 그러면 또 난감해질 수 있어요. 왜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보험이라든가 뭐 무슨 어떤 뭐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을 한다면 그것은 결국은 사업을 성공하는 것이 최종 목적이 될 거예요. 근데 상담도 결국은 사업을 성공시키는 걸로 이걸 잡게 되면 곤란함이 따라와요. 왜 그럴까요?
내담자가 돈으로 보이죠.
제일 중요한 점은 우리 하는 것은 비즈니스 정신으로 클 수는 없어요.
사명감으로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더 정확해야 돼요. 뭘로, 뭘로 큰다고요? 아까 내가 얘기했어요. 치유함으로써예요.
치유. 자, 그런데 우리는 원래가 통합상담 말씀하셨죠. 통합상담을 들려면은 어떻게 되는가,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려운 일인데 통합상담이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모든 그동안의 상담, 상담 기법, 모든 종류 있죠. 모두 모아서 엑기스로 딱 하나로 정리해야 이게 통합상담이 된답니다. 음. 그것을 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말씀드려볼게요. 어떻게 하면 통합상담이 그, 이, 이런 연구나 이런 길이 열리는지. 그건 놀랍게도요. 두 가지의 지금 제가 지금 소개하는 그 거기에 이 노하우와 알맹이가 있는데, 모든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는 첫째는 눈을 뜨고 하는 상담 방법. 둘째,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 셋째, 눈을 뜨고 동시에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 지금 제가 말씀한 이 부분으로 진정한 통합상담이 기-, 시작되는 거예요. 이, 이것을 인식하고 알으셔야. 그러면 이걸, 이게 무슨 뜻인지 좀 오해하지 않고 아셔야 돼요. 눈을 뜨고는 상담은 뭘 의미하고, 눈을 감고 하는 상담은 뭘 의미하고, 눈을 감고 눈을 뜨고 병행하는 상담은 뭐다. 이걸 아셔야 돼요. 대충 느낌으로 아시나요? 음. 뭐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잖아요. 또 오해하면 안 돼요.
그런 거는 내면의 알고리즘을 끌어내는 거죠.
내면에
눈을 감아가지고 그 사람이 딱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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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면을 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좀 순수하자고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일단은 저기 그냥 순수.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을 뭐다, 그게 또 다른 논리적으로 쉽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뭐 해석도 필요 없어요. 또는 눈을 감고는 상담 방법은 뭔지 예를 한번 들어보면 알아요.
눈을 감으면 더 솔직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내면이?
아니, 그건 나중 얘기고, 어, 예를, 예를 들어 어떤 게 여기, 여기에서 얘기하는 눈을 감고는 상담 방법에 들어가고, 어떤 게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인지 예를 몇 가지 들어보자.
나중 얘기야?
그럼 바로 파악이 될 것 같아.
눈을 뜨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보면서 같이 느끼는 감정이 내 안에서 공유가 되는 거를 느끼면서 눈을 감고 이제 그분하고의 이제 관계성을 성장을 시키는 거.
무의식과 무의식.
눈을 뜨는 거는 그냥 보여지는 거 자체는.
네, 보여주는 거니까.
그리고
예.
음, 음.
감는 건 그 내면.
느끼는 걸 다시 공감대 형성을 만드는 거 아닌가요?
예, 예를 들어주시면.
뭔가 알아야 되니까.
아주 좋, 아주 좋,
이거 무의식과 무의식이지.
아, 뭐야.
아주 좋은 말, 아니, 아주, 아주 좋은 말,
너무 어려워.
단순하게, 예, 예.
아주 좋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건 조금 나중에 그 설명을 하셔야 돼. 그 항상 그 선생님들은 깊은 부분을 <laughs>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이 큰 것을 얘기를 놓치게 돼. 그러니까 어느 경우 예를 들자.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은 어느 게 이거에 해당하고 눈을 감고 상담하는 방법은 어느 게 한, 한, 하나나 두 개 정도 예를 들어보자. 그러면 다 그냥 바로 이해가 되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어떤 상담이 눈을 뜨고 하는 거예요.
마주치고.
얼굴 마주보고, 얼굴 마주보고.
눈과 눈을 마주보고. 상대방과 함께 대화를 눈과
마주보고.
음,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화면적 상담법.
음. 아니, 이 정도 됐으면 됐어요. 무, 이거 정리해야 돼.
교수님, 저희가 지금 질문하시는 포커스를 못 맞추고 있어요.
아, 괜찮아요. 잠깐만, 내가 말씀드리고 얘기하자고요.
해가지고
아, 이건, 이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아셔야 돼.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은 보통 하는 모든 상담들이에요. 왜? 눈 뜨고 하잖아. 막 고민할 필요가 없고, 막 이해가, 이 우리가 하는 모든, 알고 있는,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모든 건 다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이에요.
물어보고 계신 거예요.
이, 어, 어렵지 않죠?
네.
그런데 이 단어나 이렇게, 이렇게 요약, 이렇게 하는 거 꼭 이해하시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 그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는 눈 뜨고 눈 감고 두 개 병행하는 게 있구나. 이것만 아는 건 대단히 오늘 선생님 대박 나시는 거지. 자, 그러면 모든 상담은 다 눈 뜨고 하는 건 이해가 되시잖아요. 뭐 그게 뭐 미술치료가 됐든 뭐 뭐가 됐든 하던 사람이 눈을 뜨고 <laughs> 두 사람 오면은 다 눈 뜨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쟁점이 뭐냐면 눈을 감고는 상담 방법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마음 챙김 명상.
심상치료, 심상치료.
E, 이엠디알. 심상치료.
<laughs> 너무 또 이게 일단 천천히 상식적으로 우리가 아 그게 맞죠 라고 하는 일단 뭐 이렇게 명상 심상치료도 일반 사람이 들을 때 아 이렇게 안 해. 좀 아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얘기해야 돼. 처음 몇 가지 얘기 나온 다음에 해야 돼. 그러면 뭘 얘기를 해? 그럼 눈, 눈 감고는 상담 방법 그 선생님들 알고 계시는 거 하나만 얘기해 보라는 거예요.
기도.
이와 같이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은 우리가 보편대, 보편적이고 이렇게 다 알고 계시는데 실제 심리상담과 심리치료에서 눈 감고는 상담 방법 모르세요. 그 얘기 나오면 최면술, 기도, 명상, 마음챙김 이런 얘기만 나오지. 그렇게, 이, 그렇게 풀어가면 안 돼, 앞으로. 반드시 여기에 맞는 것을 예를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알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드릴게요. 정신분석에서는 자유연상법을 해요. 자유연상법은 카우치가 유명하잖아요. 카우치. 아, 그래서 저 오스트리아 가게 되면 프로이드가 실제로 환자들 대상으로 자유연상법을 할 때 누웠던 카우치 있죠? 그게 관광 명소예요. 아, 여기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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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프로이드가 했던 카우치구나 하고 사진들 찍고 그래. 이 무의식을 꽃을 피운 거예요.
이게
자, 일단 이해되셨죠? 그럼 또 하나 적었어요. 두 번째는 융의, 융의 명상법이에요.
아, 칼륨?
칼 융. 아, 이 칼 융이나 정, 이 정신분석은 이런 걸로 유명하지, 우리 선생님들이 알고 있는 그러한 이론적인 걸로 유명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원래.
칼륨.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기치료하고 머시기 하고, 아니, 사이비.
원래 최면술은 없었던 거고 최면술과 유사한 것을 발견한 분이 있으세요. 이쪽 분야에서. 그게 누구냐면 메스머예요. 메스머. 무슨 얘기냐면 옛날부터 이미 상담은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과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었고 굉장히 그 부분이 깊은 부분에서 많이 의미와 평가를 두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말고 보니, 아, 저기 프로이드, 프로이드에서 좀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아, 정신분석, 무의식만 얘기하지. 이게 지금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의 시조이고 그것에 장을 열었다고 누가 그런 얘기를 해. 한국에서는 저 외에는 없어요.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 눈을 뜨고 하는 방법, 이 분류로 이해한다는 부분은 유일하게 제가 소개하고 있는 지금. 그러니까 눈을 뜨고 상담하는 방법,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의 개념을 아는 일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걸 알면 이미 통합이 이루어진다라고 할 정도로. 이해되셨죠?
예.
그런데 세 번째가 뭐죠?
눈을 뜨고 눈을 뜨고 눈을
뜨고 감고.
병행하는 거 있잖아요.
네.
여기에 힌트가 뭐냐면요. 우리가 추구하는 건 통합상담이죠.
네.
그러려면은 여기 일, 이, 삼 중에 말하자면 세, 세 가지를 다 아우러야 통합상담이라는 말에 최소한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중에 세 번째 있죠. 그게 일 번호, 이 번호 합쳐진 얘기니까. 그러니까 이 세 번째가 말하자면 통합상담의 모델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되면은 완성된 상담의 모델을 우리가 구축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음, 하는 김에 더 보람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응? 음, 입장들이 있으니까 그 의견을 또 모아주시거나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는 그분하고 같이 이 심상치료로 활동하는 이 부분을 계획을 한번 세워보려고 하는 마음도 있어요. 이해되셨죠?
네.
숙고하고 다음 주에 또 얘기하십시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머리도 지진나요.